그렇지. 아, 그렇지. 님, 이거, 그러니까, 뭐, 게임 하시다 보면 일로 카트볼 같은 거 낮게 오면 치기 힘드니까 지금처럼 회전 주세요. 회전 주시고, 그 다음에는 라켓을 또 내리시면 안 돼요. 지금. 회전 만약에 잘 주셨으면, 이거 90도 만들면 돼요. 90도 만들어서 라켓 잡고. 일로 오세요. <laughs> 지금. 그렇죠. 그렇지, 빵. 그렇지. 집중하시고. 그렇지. 잡고. 이거 지금 원바운드죠, 다. 근데 이게 지금 원바운드인데 커트 하시면 약간 뜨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바운드가 나가는 바운드니까 낮게 하기가 좀 힘들어요. 투바운드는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그러니까는 좀 뜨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 바운드 짧게 떨어지면 투바운드일 가능성이 높고요. 좀 길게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원바운드일 때는 90도에서 몸만 살짝 내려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이 힘이요. 이렇게 빼시면 이 팔 다 피죠. 예를 들어 백서브는 일로 튀잖아요. 자, 보세요. 일로 약간 튀잖아요. 그러면 팔을 다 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볼이 맞고 일로 가죠. 그럼 팔이 이미 다 펴져 있으니까 힘도 안 나고 못 치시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 내가 볼이 왔는데 팔을 90도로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몸 잘 내리시고, 그럼 볼이 좀 움직여도 그때 팔을 살짝 좀 펴주시면 되니까 90도에서 몸만 내리세요. 90도에서 몸. 됐어. 회전, 회전. 풀리면 안 돼요. 라켓 잡고 회전. 그렇지. 지금 이게 백서브고 해서 볼이 움직여서 3구 잡기가 진짜 어려운 볼이에요, 지금은. 근데 바운드 잘 보고 회전만 잘 주시면 돼요. 이런 건 쉽죠, 별로.
힘 빠지시죠? 이제 그러니까 볼박스 할 때랑 좀 틀린 게 바운드도 체크해야 되고 내릴 때 라켓 잡았다가 힘을 내가 얘한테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두 개. 시간이랑 긁어주는, 이게 묻혀주는 시간, 긁어주는 시간, 힘. 그 두 개. 그렇지. 힘 빼지 마세요. 지금 힘 빠지신 거예요. 잘 보고. 그렇죠. 최대한 끝까지 잡고. 그리고, 예. 지금은 저희가 중심을 써서 결정구를 내는 볼은 아니죠. 그러면 바운드가 낮고 어려운 바운드잖아요. 그러면 조금 살짝 떨어지는 거 쳐도 돼요. 대신 회전을 조금 많이 주시면 돼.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하셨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물론 지금 스트로크 치시고 이 백드라이브 할 때도 타점이 지금 잘 나와 있잖아요. 지금 형수님 타점이 다 정점이에요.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타점이 굉장히 좋은데 드라이브는 물론 뭐 정점 잡으면 좋은데 서브가 낮잖아요. 낮은데 정점 잡기가 엄청 힘들죠. 그러면은 떨어지는 거 살짝 정점에서 살짝 내려오는 거 쳐도 돼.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그냥 정점 쳐버리고, 이런 거 떴으니까 쳐버려야지, 정점. 회전 하다가 낮은 거. 낮은 거. 좀 낮은 거. 드라이브 해도 돼. 네. 낮은 거. 낮은 거. 그렇지. 낮은 거. 낮은 거. 팔 푸시고. 그러니까 사실 게임 하실 때 순간순간 드라이브를 해야 될 상황이 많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서브가 다 나오는 친구인데 내가 그러니까 낮잖아요. 어려운데 계속 카트하는데 내가 공격을 다 해. 그러면 선제를 해주면 좋겠죠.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바운드가 내가 딱 봤을 때, 요거는 좀 내가 정점에 쳐도 돼. 그러면은 그냥 빨리, 빨리 이렇게 중심 당기시고, 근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조금 늦춰서 회전 주셔도 돼요. 그렇지. 와, 지금 잘하셨어요. 나이스. 그렇지. 네. 오, 잘했어요. 또 낮고, 그렇지. 자, 이거는 정점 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정점을 잡으면 좋고 볼이 빨리 가는데, 다 그렇게 칠 수는 없으니까 어려운 볼들은 리시브랑 이런 카트 서브 같은 거나 아니면 안 나오는 건 조금 늦게 쳐도 상관없어요. 대신 뭐 하셔야 돼요? 회전을 주셔야지. <laughs> 그렇죠? 대신 내가 회전을 안 주고 넘기면 얘가 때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늦게 치는 대신 회전 많이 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알았어요. 낮게. 네, 원바운드예요. 그렇죠. 오, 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써, 써, 써. 그렇지. 그러면 봐봐요. 지금은 내가 원래는 카트를 하던가 넘겨야 될 볼이잖아요. 스트로크를 해야 되니까 뭐 치는 게 안 나오면 넘기든가 아니면 카트 해야 될 볼을 지금 내가 회전을 주니까 상대방이 회전 있는 볼을 치기 어렵죠. 그럼 되면 공격. 그래서 선제 공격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집중하고. 이것도 가볍게 걸어 주셔야 돼요. 어려운 볼 아니에요. 자, 잡고 회전 주고. 그렇지. 이렇게 잡고. 자, 지금 왜 날아가셨어요?
아, 힘이 빠졌어요.
그렇죠. 힘 빠지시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힘도 빠지는데, 내가 묻혀주는 시간이 있죠. 이게 없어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는 시간하고 힘. 그러니까 시간을 쓰는데 거기에 힘도 붙이셔야 돼요. 90도 만들고. 잘하셨어요, 지금. 그렇지.
딱, 그렇지. 와. 그렇지. 선생님, 그러면 리시브 때 내가 화 쪽에서 부담되고 스트로크 못 쳐서 자꾸 선제 뺏기고 이럴 때 지금처럼 가볍게 회전만 굴려줘도 되는 거예요. 힘 빠졌죠? 90도 만들고 얼굴까지 긁으세요. 자, 힘 쓰고. 맞죠? 힘. 자, 긁으셔야 돼. 라켓 잡고. 라켓 잡을 때 살짝 힘 빠지죠? 내릴 때. 내리다가 잡고. 힘. 볼. 원바운드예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 회전. 힘 빠지세요. 조금만 힘 빠지거나 짧게 치면 무조건 걸리죠. 스트로크는 조금 이렇게 살짝 비껴맞아 들어가긴 하는데 드라이브는 완전 힘 다 쓰세요. 네, 좋았습니다.